자, 보컬 프라이 보여드릴게요. 고음에서 자꾸 목소리가 갈라진다고 그냥 계속해서 무리하게 그 고음을 내려고만 반복하시다가 성대 결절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오히려 정반대로 이 과정들을 반복적으로 가져가시다 보면 결국은 어디에도 같은 그런 노래들도 나름 단단하게 뱉을 수 있게 되는데요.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네, 안녕하세요. 싱긋닥터 목시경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단 보컬 프라이부터 하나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보컬 프라이는 먹는 후라이가 아니고요. 사람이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성구, register zero를 말합니다. Register란 성구를 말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register 1이 흉성구고요. Register 2가 두성구입니다. 그리고 그 위와 아래로 R3, R0가 있는데 그 아래에 존재하는 R0, register 0가 보컬 프라이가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 이 보컬 프라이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어떤 소리냐? 말 그대로 목소리가 튀겨지는 듯한 소리예요. 이런 소리죠. 아주 저음역대인데 이건 단순히 흉성구로 낮은 음을 억지로 찍어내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발성입니다. 공기를 그냥 평소에 흉성 내뱉듯이 저음으로 찍어 누르면 잘못하면 가성대가 붙어버리면서 거의 growling에 가까운 그런 발성이 될 수가 있어요. Growling은 지난 시간에 한번 자세히 다뤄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싱긋.
그러니까 이 보컬 프라이를 제대로 하려면 억지로 힘으로 눌러서 저음을 내려고 하면 안 되고 오히려 공기를 최대한 안 내보낸다는 생각으로 성문을 딱 닫아놓고 온몸에 힘을 뺀 상태로 약간 엄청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나오는 신음소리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약간 힘을 다 빼고 이렇게요. 자, 그럼 올바른 보컬 프라이에서의 성대 움직임을 이 내시경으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컬 프라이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성대가 아주 짧아져 있어요. 즉, 성대를 길고 얇게 만들어서 고음을 가능하게 하는 CT muscle의 개입을 최소화시키고 오직 성대 접촉만 단단하게 이루어진 채 공기가 겨우 빠져나오는 발성이라고 분석할 수 있겠는데요. 이것을 일반적인 흉성으로 단순히 저음을 힘으로 찍어 누르듯이 내게 되면 성대 위에 있는 가성대가 붙어버려서 목을 조이는 발성이 돼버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대로 된 보컬 프라이의 발성과는 전혀 다른 발성이 되어버리고요. 극도의 저음을 강제로 내려고 하다 보니까 후두 외부 근육의 개입이 무리하게 일어나면서 가성대가 붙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이 보컬 프라이가 노래나 대화에서는 주로 어떻게 사용이 될까요? 우선 노래에서는 대부분 도입부에서 감질맛 나는 효과, 그러니까 좀 더 극적이고 몰입감 있는 효과를 줍니다. 대표적으로 이적님의 달팽이 같은 곡을 불러보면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냥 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이렇게 안 하고요. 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 문을 열자마자 잠이 들었다가 깨면 아무도 없어. 후렴도 언젠가 이렇게 안 하고 언젠가, 그죠? 또 아무도가 아니라 아무도. 또 MC 더 맥스의 어디에도 도입부를 한번 불러보면 아무 의미 없던 노래 가사가 아프게 귓가에 맴돌아요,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 거죠.
싱긋.
자, 그러면 좀 더 과학적으로 이 보컬 프라이가 어떤 면에서 고음 발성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대의 단단한 접촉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컬 프라이는 고음 근육인 CT 머슬의 작용을 최소화해놓고 성대를 극단적으로 짧게 만든 상태로 단단히 접촉만 시킨 상태에서 내는 그런 발성이기 때문에 잘 벌어지지 않아요. 우선 저음에서부터 이렇게 단단한 성대 접촉의 감각과 힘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더 단단한 고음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고음을 내기 위한 올바른 준비 과정이 된다. 그러니까 보컬 프라이를 통해서 고음 근육인 CT 머슬을 최대로 이완해주고 스트레칭 해주는 훈련을 한다는 건 반대로 말하자면 고음으로 진입하기 위한 충분한 여유를 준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반복적으로 자주 예시를 들어드리고 있는데요. 아령을 우리가 들 때도 단순히 이 이두 근육을 수축시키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다시 충분한 근육의 이완을 통해서 이 가동 범위가 좁아지지 않게 해주고 수축을 위한 충분한 스트레칭을 선행해 주는 것이 올바른 운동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고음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CT muscle의 충분한 이완을 먼저 도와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고음을 내려고 할 때 정말 제대로 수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컬 프라이를 통해서 고음에서도 갈라지지 않는 단단한 발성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고음에서 자꾸 목소리가 갈라진다고 그냥 계속해서 무리하게 그 고음을 내려고만 반복하시다가 성대 결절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오히려 정반대로 이 보컬 프라이를 통해서 고음 근육, 그러니까 CT muscle을 완전히 이완시켜주고 접촉률을 기본부터 강화하는 훈련을 먼저 해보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고음에서의 접촉이 매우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싱긋.
먼저 저음역대에서 보컬 프라이로 단단한 성대 접촉을 경험하면서 내가 목표로 하는 그 고음역대의 음까지를 한 호흡으로 성대 접촉 감각을 그대로 느끼면서 두성으로 이어지는 훈련을 반복함으로써 접촉률을 올바르게 높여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건 보컬 프라이를 낼 때의 그 처음 발성 그대로 고음으로 가져가시면 목만 잔뜩 조이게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스타트는 보컬 프라이로 접촉시켜 놓고 하는데 중음역대나 고음역대로 가면서는 당연히 성구 전환을 시켜서 최종적으로는 두성으로 이어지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 과정들을 반복적으로 가져가시다 보면 결국은 어디에도 같은 그런 노래들도 나름 단단하게 뱉을 수 있게 되는데요. 제가 부족하지만 한번 불러보자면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
싱긋.
자, 오늘은 보컬 프라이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보컬 프라이는 쉬워 보이지만 제대로 낼 줄 모르면 가성대가 붙어버리는 잘못된 발성으로 이어져서 성대 건강에 상당한 무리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 실력 있는 보컬 트레이너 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바르게 훈련하시는 게 좋겠어요. 뭐든지 과유불급입니다. 고음에서 자꾸 갈라지고 단단한 힘이 안 붙을 때 무리하게 같은 고음만 찍어내려고 하지 마시고 보컬 프라이의 기초부터 다시 쌓아 올려 보세요. 오늘의 영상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항상 기분 좋은 댓글로 감사하다고 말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또 오늘도 이렇게 힘을 내서 촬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